안녕하십니까. 뇌호흡 김동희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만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 시간에 했던 동작 세 가지를 모아서 연결하는 동작으로 뇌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발을 툭툭 털어서 다리 사이를 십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어깨도 툭툭 털어서 무거웠던 어깨를 편안하게 손끝으로 내려주십니다. 자, 이제 멈추시고요. 자, 양손을 모아서 단전. 자, 단전치기 서른 번 해볼 거예요. 자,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시계 방향으로 가볍게 호흡과 함께 썰어주십니다. 후, 내쉬는 호흡. 자, 썰어주시고 손발 가볍게 툭툭 한번 털어봅니다. 자, 이제 십일자를 다시 놓으시고 아랫배에 양손을 모아서 장운동 십 회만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지그시 당기고 하나 놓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다시 멈추고 시계 방향으로 가볍게 썰어주시고 손발 다시 가볍게 털어서 자, 이번에 지갑 해보실 건데요. 자, 지갑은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제 척추를 한번 바르게 세워볼 거예요. 자, 회음부에서부터 그대로 요추를 세워주시고요. 흉추를 따라서 경추를 바르게 세워주십니다. 턱을 굳이 숙이려고 하지 않아도 척추를 바르게 세우시면은 턱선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자, 이제 숨을 깊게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은 어깨를 느끼면서 팔꿈치와 손목, 손바닥으로 내쉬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숨을 편안하게 코로 가슴 깊게 들이마시고 자, 그대로 어깨 느끼면서 팔꿈치와 손목, 손바닥 장심으로 내쉽니다.
자, 이제 편안한 상태에서 양손끝을 무릎에서 살짝 떨어뜨려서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린 양손을 그대로 가슴 앞으로 모아주시고요. 손과 손 사이가 붙지 않도록 하십니다. 자, 이제 손과 손 사이를 마주보게 하시고 살짝 눈을 내려 감아 봅니다. 자, 이제 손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느낌에 집중해 볼 거예요. 자, 손바닥, 장심, 중심에 집중하시면서 뭉글뭉글하거나 따뜻하거나 찌릿찌릿한 열감을 집중해서 한번 느껴보십니다. 자, 손을 밀어내는 어떤 압력감도 느낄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느낌 그대로를 인정하시고 손과 손 사이를 천천히 벌려보겠습니다. 자, 손 사이를 느리게 급하지 않게 천천히 벌렸다. 손 사이를 다시 천천히 모아볼 거예요. 자, 지그시 손을 모아봅니다. 자, 다시 손을 지그시 어깨 넓이만큼 벌렸다. 손을 가까이 다시 모아봅니다. 어떤 느낌이 일어나나요? 손을 벌릴 때는 끌어당기는 느낌, 압력감이 느껴지시죠? 손과 손 사이를 천천히 모을 때는 밀어내는 어떤 압력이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뜨겁거나 손끝이 전기가 오는 것처럼 저릿저릿하시기도 할 겁니다. 자, 반복적으로 손을 모았다가 벌려봅니다. 자, 호흡과 한번 해볼까요? 자, 내 손이 폐라고 생각해 보시면서 자, 손이 모아질 때는 숨이 나가고 손 사이가 벌어질 때 숨이 깊게 채워집니다. 자, 손을 다시 천천히 모으면 후, 숨이 나갑니다. 집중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면 집중력도 생기지만 가슴이 시원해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멈추고 그대로 양손을 머리 양옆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손과 손 사이에서 느꼈던 그 느낌을 지금 손과 머리 사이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전기가 오는 것처럼 머리가 정전기가 나기도 하고 저릿저릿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뜨겁기도 합니다. 차갑게 느껴지기도 해요. 자, 이제 그 느낌이 있으시면 다시 손과 손 사이처럼 천천히 머리에서 손을 팔꿈치 넓이만큼 벌려보십니다. 머리가 커지는 느낌이 들죠? 자, 다시 천천히 아주 정성스럽게 머리 가까이 가져가 봅니다. 머리가 주먹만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자, 손을 멀리 팔꿈치 넓이만큼 벌릴 때는 내 머리가 커지는 느낌. 손과 손 사이를 느낌과, 느꼈던 것처럼 머리에서도 여러 가지 미세한 느낌이 일어납니다. 가렵기도 합니다. 자, 머릿속에 있던 가스가 손이 머리 가까이 갈 때 빠져나갑니다. 손이 머리에서 멀어질 때 맑고 밝은 숨이 내 뇌로 가득히 채워진다고 상상하시고, 손이 가까이 갈 때는 내쉬는 호흡과 태양열로 내 머릿속에 가스가 모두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시는 겁니다. 자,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무릎으로 흐르듯이 내려놓으시고요. 가만히 뇌 전체를 느껴봅니다. 내가 아주 밝고 맑아졌다고 상상하시면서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십니다. 자, 그대로 배꼽 아래 단전에 집중하시면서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다시 배꼽 아래 단전에 집중하시면서 내쉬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아랫배 단전에 집중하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눈을 뜨지 않은 상태에서 손바닥을 편안하게 비벼주시고요. 자, 그대로 눈 앞으로 가져가서 자, 눈을 크게 뜨시고 위로 아래로 왼쪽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눈동자 바깥쪽으로 세 번, 반대쪽으로 세 번 돌려주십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태양열로 지그시 썰어내듯이 썰어주시고요. 자, 머리 정수리에서 머리끝 아래로 쭉 썰어주시고 팔도 썰어주시고 가슴도 썰어내리시고, 자, 뒤쪽에 있는 신장도 썰어서 무릎과 발끝으로 쭉 썰어내십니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기본 동작을 통해서 손의 감각을 깨우고 우리가 뇌호흡까지 해보셨어요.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자, 좀 더 깊게, 좀 더 시간을 두시고 하시면 훨씬 더 느낌을 강하게 느낄 수가 있으세요. 자, 오늘도 뇌호흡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아직도 코로나가 종식이 되지 않았습니다. 손발 항상 청결하게 하시고요. 자, 추운 날씨 건강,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